옛날 옛적 평등 왕국이라는 작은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에서는 매년 특별한 축제가 열렸는데 그 축제의 이름은 무지의 베일 대축제였습니다. 이 축제는 존 롤스의 무지의 베일 개념에 기반하여 주민들에게 공정함과 평등에 대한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데 목적이 있었습니다. 축제가 시작되면 마을 주민들은 모두 거대한 광장에 모였습니다. 광장 중심에는 신비한 베일이 걸려 있는 거대한 천막이 세워져 있었고 그 천막은 언제나 주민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곤 했습니다. 이 베일은 마을 장인들에 의해 수백 년 동안 전해 내려오다가 최근에야 다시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베일에는 다양한 문양이 새겨져 있었고 햇빛이 비출 때마다 반짝이는 아름다운 면이 있었습니다. 축제의 하이라이트는 베일 속 사회 설계라는 특별한 의식이었습니다. 이 의식은 마을 주민 중 무작위로 선발된 다섯 명의 아이들에 의해 진행되었습니다. 아이들은 천막 안으로 들어가 무지의 베일을 쓰고 마을을 더욱 공정한 곳으로 만들기 위한 규칙과 제도를 설계하게 됩니다. 하지만 한 가지 조건이 있었죠. 그들은 베일 밖에서 자신들이 어떤 위치나 상태에 있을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 아이들은 최대한 모든 사람에게 이로운 규칙을 만들도록 노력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해 이 의식에 참여하게 된 다섯 명의 아이들은 각각 매우 다른 배경에서 왔습니다. 농부의 아들 토니, 상인의 딸 리사, 대장장이의 아들 제임스, 마을 의원의 손녀 안나, 그리고 저명한 학자의 아들 마이클이 그 주인공들이었습니다. 천막 속에서 아이들은 약간의 긴장과 함께 베일을 썼고 그 순간부터 자신들의 정체성에 대한 기억을 잠시 잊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빈 종이와 연필을 받았고 마을을 위한 새로운 규칙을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약간의 혼란이 있었지만 점차 아이들은 공동의 목표를 위해 마음을 모았습니다. 그들은 이해관계를 넘어서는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으며 서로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서로 다른 관점을 받아들였습니다. 제임스는 모든 직업은 동등한 가치를 가져야 해. 대장장이든 상인이든 모두 존중받아야 하고 그에 맞는 대우를 받아야 해. 라고 제안했습니다. 리사는 이에 동의하며 그래. 그리고 교육 기회도 동일하게 제공해야 해. 누구나 원하는 것을 배울 수 있게 말이야. 라고 덧붙였습니다. 안나는 의료 서비스에 대한 평등한 접근 필요성을 이야기했습니다. 우리는 모두 아플 수 있어. 누구든지 필요할 때 도움을 받을 수 있어야 해. 이 말에 따라 의료 서비스가 마을 전체에 골고루 분배되도록 하는 계획이 추가되었습니다. 마이클은 기술과 지식의 공유를 강조했습니다. 우리가 서로의 지식을 공유한다면 더 크게 발전할 수 있어. 모든 도서관과 지식이 열려 있어야 해. 마지막으로 토니는 기본적인 생계수단의 중요성을 얘기했습니다. 모두가 충분히 먹고 살 수 있는 기본 수입을 받을 수 있어야 해. 그래야 모두가 존엄성을 지킬 수 있지. 아이들은 이러한 원칙에 따라 여러 가지 세부 규칙을 세웠고 마무리로 규칙에 서명했습니다. 그리고 베일을 벗는 순간 그들은 이전과는 다르게 더욱 단단한 신념을 가진 듯 보였습니다. 축제는 끝이 났고 마을 주민들은 새로운 규칙을 듣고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해 이후로 평등왕국은 그야말로 정의로운 사회로 거듭나게 되었고 무지의 베일 대축제는 해마다 사람들의 기대 속에 계속해서 열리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마을 사람들에게 공정함의 중요성과 진정한 정의가 무엇인지에 대한 깊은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누구든 어떤 배경을 가지고 있든지 간에 공정한 기준 아래서 모두가 함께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 진정한 정의임을 배우게 되었죠. 그리고 이 축제는 많은 세월이 흘러도 사람들에게 평등과 공정함의 중요성을 일깨우는 중요한 역할을 계속해서 해나갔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한 마을에 아테나라는 이름 위연자가 살고 있었어요. 아테나는 마을 사람들에게 지혜를 나누는 것이 삶의 어느 날 마을에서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큰 강이 마을을 두 부분으로 나누고 있었는데 두 지역 사람들 간의 다리를 어디에 놓을지에 대한 의견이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었던 거예요. 한쪽에서는 다리를 자신들에게 유리한 위치에 놓아야 한다고 주장했어요. 그들은 마을의 경제 중심지가 자신들 쪽에 있기 때문에 다리를 그쪽에 놓는 것이 전체 마을의 경제적 이익을 극대화할 거라고 믿었죠. 그들의 주장은 철저히 공리주의적이었습니다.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 이 그들의 신념이었어요. 경제적 중심지 쪽에 다리가 놓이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익이 돌아올 것이라는 믿음으로 그들이 구상했던 건 경제 발전 그 자체였죠. 하지만 다른 쪽에서는 다리가 두 지역을 정확히 중간에 놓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들은 자유지상주의적 관점에서 각각의 개인과 지역이 가진 고유한 자유와 권리가 무엇보다 소중하다고 생각했죠. 그들에게 중요한 건 경제적 이익이 아니라 각자의 영역을 침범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의 공정한 기회와 자율성이었습니다. 마을의 논쟁을 지켜보던 아테나는 자신만의 해결책을 제안했습니다. 그녀는 두 지역의 연장자, 청년, 상인, 그리고 어린아이까지 다양한 사람들을 초대해 대화의 장을 마련했어요. 그렇게 모두가 모인 자리에서 아테나는 말했죠. 공리주의도 자유지상주의도 각각의 매력을 지니고 있지요. 그러나 우리는 공동체입니다. 경제적 이익이나 개인의 자유만을 생각하는 대신 우리가 어떤 공동체를 만들고 싶은지를 고민해야 합니다. 그녀의 제안은 다리를 세우는 일을 단순히 경제적 논리나 개인적 욕망을 초월하여 공동체 전체의 가치를 반영하는 프로젝트로 변모시키는 것이었어요. 각자의 이야기를 듣고 그들의 고유한 가치를 존중하면서 다리를 공동체의 심볼로 만드는 것이었죠. 그것은 곧 공동의 선을 추구하는 일이었습니다. 다리의 위치를 정하는 것은 물론 중요했지만 그 과정 또한 중요한 가치라고 아테나는 설명했습니다. 모든 주민이 참여하는 체계적인 협의 과정을 통해 마을 사람들은 자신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공동체임을 실감하게 되었어요. 다리는 결국 마을의 중간에 지어졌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물리적 구조물이 아니라 마을의 결속과 조화를 나타내는 상징이 되었죠. 아테나의 메시지를 통해 마을 사람들은 정의란 단순히 누군가의 이익이나 권리를 보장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만들어가는 과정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책임과 연대감을 느끼며 진정한 의미의 정의 실현을 위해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제 다리 위를 지날 때마다 그들의 공동체가 가진 힘과 가치를 되새기곤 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 작은 마을에 공리주의 철학으로 마을을 이끌고자 하는 시장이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윌터였고 그는 항상 마을 사람들의 최대 행복을 위해 결정을 내리고자 노력했습니다.
윌터 시장은 단순히 자신의 감이나 직관에 의존하지 않고 매일 아침마다 행복 기준표라는 쾌락고통 측정 도구를 사용하여 결정을 내렸습니다. 어느 날 마을에 고양이와 개를 위한 커다란 놀이터를 짓자는 제안이 들어왔습니다. 윌터 시장은 이 제안을 심사숙고하기로 했습니다. 그는 고양이와 개를 모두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한 놀이터는 분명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라 생각했지만 모든 마을 사람들의 최대 행복을 고려해야 했습니다. 윌터는 각 주민의 행복 지수를 계산하기로 했습니다. 마을 사람들 중 절반은 고양이 애호가, 나머지 절반은 개 애호가였습니다. 고양이 애호가는 개를 별로 좋아하지 않았고 개 애호가는 고양이를 별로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고양이와 개를 위한 놀이터가 최고의 선택일까요? 윌터는 각 그룹의 행복지수를 검토했습니다. 고양이 애호가들이 공원에서 고양이와 함께하는 시간을 통해 얻는 행복은 십 점 만점에 팔 점, 개 애호가들이 개와 함께하는 시간을 통해 얻는 행복은 구 점이었습니다. 그러나 반대편의 동물을 마주할 때 느끼는 불편함은 각 칠 점이었습니다. 행복과 불편함의 차이를 고려했을 때 윌터는 다소 우려했습니다. 이렇게 가면 양측 모두 만족하지 않을 수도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윌터는 다른 방법을 생각해냈습니다. 그는 두 개의 분리된 놀이터를 짓기로 했습니다. 하나는 고양이용, 하나는 개용으로 둘 사이에는 충분한 간격을 두어 서로 불편을 느끼는 일이 없도록 했습니다. 이를 통해 고양이와 개 모두 각자의 공간에서 행복지수 팔 점과 구 점을 유지할 수 있었고 불편함은 없애버릴 수 있었습니다. 모든 마을 사람들이 행복한 미소를 짓게 되었고 윌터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놀이터가 열리고 몇 달이 지나자 예상치 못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고양이와 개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 즉 비둘기 클럽 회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새를 사랑했고 두 놀이터로 인해 비둘기들의 서식지가 좁아졌다는 이유로 불만을 표했습니다. 윌터는 다시 한번 공리주의의 잣대를 꺼내들었습니다. 비둘기 클럽은 마을 사람들이 약 십 퍼센트에 불과했지만 그들 역시 무시할 수 없는 행복의 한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윌터는 결국 마을 공터에 비둘기들을 위한 작은 녹지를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그 결과 마을 사람들 전체에 걸쳐 고른 행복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렇게 윌터는 제레미 벤담의 공리주의를 통해 다양한 마을 사람들의 행복을 극대화할 뿐 아니라 예상하지 못했던 함정을 극복하며 모두의 행복을 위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 경험은 모든 마을 사람들에게 행복은 서로 다른 필요를 충족시킬 때 진정 완성된다 는 교훈을 남겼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한 마을에 귀농하여 농사를 짓는 농부 밥이 있었습니다. 밥은 매일 아침 해가 뜰 때 일어나 닭장으로 가서 닭들에게 모이를 주곤 했지요. 밥이 닭장을 열고 모이를 주면 닭들은 신이 나서 모이를 쪼아 먹었습니다. 이 일은 날마다 반복되었고 닭들은 밥이 닭장으로 오는 발자국 소리만 들어도 모이를 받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밥은 데이비드 휴미의 인과관계 해이론에 대해 듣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 이론이 자신의 농사에도 적용될 수 있을지 궁금했습니다. 그렇다면 닭들이 자신의 발자국 소리를 듣고 모이를 받을 것이라고 기대하는 것도 일종의 인과관계 해이론의 사례일까요? 밥은 흥미로운 실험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다음날 아침 그는 닭장에 가는 대신 일부러 닭들이 볼 수 없는 창고로 가서 모이를 다른 그릇에 담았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발자국 소리 없이 매우 조용히 닭장으로 가서 그릇을 땅에 놓고 빠르게 피신했습니다.
닭들은 밥이 나타나지 않았다고 생각했는지 모이를 받기를 기다리지 않고 조용히 있었습니다. 그런데 모이는 이미 그들에게 제공되어 있었지요. 닭들은 밥의 모습이나 소리가 없이도 모이를 먹을 수 있었음을 곧 알게 되었습니다. 밥은 이를 보면서 인과관계라는 것이 얼마나 자주 반복된 관찰에 의해 형성되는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닭들은 매일 아침 그의 발자국 소리와 모이의 도착을 연관지어 생각했지만 그 연관성은 본질적이거나 필연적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후로 밥은 그의 농사 생활에서 흄의 이론을 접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사과나무 아래에 설탕물을 마구 뿌려 모든 벌들이 몰려드는 것을 보고는 흄의 이론을 생각했습니다. 벌들이 설탕물의 존재를 연관짓는 방법도 닭들과 크게 다르지 않았던 것이지요. 이 썰을 마을 사람들에게 이야기했을 때 모두가 크게 웃으며 무릎을 쳤습니다. 결국 모든 것이 경험에서 온 것이라면 우리도 결국엔 경험으로부터 배우는 것일 뿐이지 않겠나? 밥은 그렇게 말하며 이야기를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는 가을이 되면 다시 마을 사람들에게 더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흄의 인과관계 이론이 불러온 이 유쾌한 이야기는 오랫동안 마을에서 회자되었습니다.